음, 여기 수색대인가? 음, 수색대. 여기 싫어졌어. 수색대. 자, 일어났고, 깃털 쓴 것 같네. 지금 다시, 다시, 다시 한번. 이거는, 이거, 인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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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장. 에이, 이거는 지금 인장도 깔았고요. 아프게 들어갔어, 지금. 버프가 없지. 네, 이거는 지금 주파님 누웠죠. 수색대 몸을 좀 움찔움찔 움직이고 있어요. 준비하나 봐. 거성 김만덕님 쓰러졌고. 덕거타, 에이, 다시 노리네, 다시 노려. 에이, 당했어, 당했어, 주파님. 수색대 죽게. 에이, 노리고 죽게, 노리고 죽게. 민종 있네, 민종. 응, 힐이야, 힐. 여기 독지 형님 있고. 수색대 노리고 있죠, 팀매님. 아, 이거는 당했나? 수색대. 민종 단사랑까지 지금. 있죠. 아, 이거 지금 민종이 일단은 힐러. 단사랑 탕 독지 형 민종 노리고요. 수색대가 지금 우측우측 여기 여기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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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주네. 독고탁도 있고요. 연구가 칭호받고 있죠. 디버프는 일단 음, 계속 들어가는데. 독고탁 글성팔수 위선 수색대 좌측 음, 꽤 흔들어주네. 에, 몽키님. 김선생님이 몽키가 됐어. 수색대. 팀매님 한번 노리고요. 응. 아, fake fake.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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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선. 자, 이거 점사 한번. 응. 자, fake fake 다 페이크네. 민정 민정. 힐 힐. 이쪽에 수색. 아, 한 방에 좀 아프게 들어가네. 팀은 단사랑 수색 팀매님 노리고.
분지는 공격 중이고. 단사랑 티맨님, 네, 페이크, 아직은 페이크요. 독지형님 노리고. 수색대인데 수색대 공략이 쉽지 않나? 어, 굉장히 힘을 발휘하는데 수색대. 넌 아직 난 이별님 노리고요. 어, 이렇게 꽤 흔들어주네 진짜 오늘. 민종 수색대 시간에 독고탁 여기 fake fake fake. 독고탁은 페이크. 자, 여기서 어떻게 몽키님이죠. 자, 어떻게 한번 한 바퀴 굴리나? 아, 못 굴렀어. 못 굴렀어, 몽키님. 자, 독고탁. 아, 이거 찌를, 찌를, 찌, 찌르고 하는데, 찌르고 하는데, 어떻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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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아직 날 이별님이 지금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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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자까지 켰죠? 자, 집중 공격이야, 지금. 추격. 전사띵자님도 있고요. 수색대, 수색대, 좌측, 좌측, 좌측. 독고타 여기 지금. 페이크. 글성패스 위선이 지금 노리고 있는데. 게시타포님이 놓고. 독고타. 아, 이거는. 자, 글성패스 위선도 없고, 독고타 페이크, 페이크. 게시타포님 계속 노리고요. 지금 페이크, 페이크. 조직적으로 움직이네. 제조들 지금 파티가. 수색대 페이크, 페이크. 독지 형님 일단 민정 좀 견제. 스칼렛. 위치. 디버프는 좀 많이 거는데 이게 음, 수색대 단사랑 스칼렛 위치는 계속 노리고 있어요. 단풍혈이죠. 떼구경 혈맹 치고 받고 있는 단풍혈. 일단 최대 화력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 지금. 단사랑 노리고. 넌 아직 난 이별 독고타. 파팀저까지 들어와서 발동수단 홀드 걸렸고. 음, 초패왕이 숨어서 뭐 하는데? 뭐하지? 타겟 어시 어시도 없어. 뭐 했지? 수색대 페이크 페이크.
여기서 지금 한번 노려보고 있는데 쪽 게시타퍼님이 노리죠. 수색대. 아, 이게 안 통하나? 아, 페이크 페이크. 팀님까지. 몽키님 여기 수색대 한번 노리고요. 저 페이크 페이크 빠지고 게시타퍼님 단쌍 이 탱이라 지금 음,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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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좀 어, 게시타퍼님 멀리 빠졌고 수색대 단사랑 팀에는 페이크라 수색대 일단은 공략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에 지금 몽키님 몽키님이 누웠어. 수색대 페이크 페이크. 초패왕 민종. 초패왕 뭐하지? 크게 하는 게 없네. 수색대가 지금 이게 문제야. 수색대가 쪽 단사랑 박가리까지 있는데 박가리까지 박가리까지 글성 구기칭호 받고 있죠. 자, 몽키 몽키님이 한번 다시. 자, 일단은 이제 여기서 한번 페이크인데 이게 쉽지 않나 공략이. 자, 페이크 페이크 다시 페이크 다시 페이크. 박가리가 여기 찌르고 들어오고 지금 난리도 아니야, 난리도 아니야. 단사랑 수색대를 좀 견제해야겠는데 굉장히 좀 활발하게 움직여주고 있어요 지금 수색대. 여기 여기 아이 박가리야 있죠. 게시타포님 당했죠. 수색대 이번 또 티맨님 노리고요. 페이크 페이크 티맨님 글성 팔수 위선 박가리 티맨님 페이크 페이크 에 페이크 팀 독지형님 있고 박가리까지 점사 들어오면은 조금 음, 버티기가 쉽지 않은데. 단사랑 수색대 꽤 많어 제주들 지금. 이쪽에 이쪽에 임치비님도 지금 오고 음, 뭔가 좀, 예, 수색대 한번 노려봤고. 민종이 꽤 버티는데. 음, 민종이 버텨주면서 이 제조 파티들이 잘 안 흔들리네. 저 피노키오 전사님도 지금 보였어요. 페이크, 페이크. 수색대가 노리는 것 같아, 지금. 에이, 여기 지금. 수색대 노리고 있죠? 루이스, 돌성패스, 같이 점사, 점사, 점사! 아, 이건 페이크. 이쪽, 이쪽. 아, 이거는 지금, 에이, 이거는 피노키오 전사님 당했어. 코를 맞았어, 코를. 하필 그 앞에서 코를 치네. 몽키님, 김 선생님이 몽키로 변했어요. 여기서 지금 몽키님 얼굴을 좀 긁고 계신가? 잠시 지금 긁으면서 정비야. 뭔가 좀 재주 한번 좀 넘어봐야지 될 텐데. 몽키님도 스칼렛 위치님 깨구경 혈맹 치고받고 있는 단풍혈. 자, 여기서 뭔가 음, 스칼렛 위치님이 지금 뭔가 좀 음, 단사랑 한번 노려보려다가 또 빠지네. 자, 수색대가 문제다. 몽키님 계속 노리고 있어. 아, 이거를 자식 때 멋지게 음, 펄쩍 넘어서 좀 뭔가 어, 몸을 피하고 다시 사닥 달려들어서 좀 한번 기습을 했어야 되는데 디버프가 걸렸어요. 스칼렛 위치 티매님도 없고. 아, 이게 지금 엷어지는데 제조잡이 분들 모양이 민족. 일단 민족을 좀 많이 좀 공략을 좀 해야겠네. 루이스 바카리 한번 노려보고. 추천판대까지 지금 보라가 됐어. 저 이쪽 이쪽 오른쪽에 거성 김만덕님 여기 보라로 서 있는데 박가리. 아마 찌르나 찌르나 게시타파님. 아, 그러나 단서랑 게시타파님 점사 점사네. 점사야 점사. 자, 에 수색대가 지금 이 수색대 지금 공격이 좀 아픈데. 음, 코만도케. 뭐 이건 누워도 되고 다시 뽑으면 되니까. 스칼렛 위치. 저 민종부터 일단은 좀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아. 그 다음 수색대. 민종. 어, 수색대 가지고 휘젓고 다니는데. 게시타파님. 박가리도 있기 때문에 지금. 민종. 피노키오 전사님 한번, 에이, 이건 통했어! 자, 이 공격은 통했죠. 칼레위치, 에이, 결국은 죽기. 이거는, 이거는 좀, 에, 밀려가는 모양이야, 지금. 수색도 좌측, 좌측. 박가리까지 지금, 에, 공격가답인데. 타겟 해제. 디버프가 좀, 헤이트는 계속되고 있어요. 예, 누웠죠. 수색대. 예, 밀려가는 분위기야, 지금. 제조잡이들. 천사띵장님까지. 예, 게시타퍼님 지금. 거성 김반덕님까지. 이게 전멸이에요, 지금. 에, 밀렸어, 밀렸어. 어이, 제주들 지금 <laughs> 파티 지금 단단히 좀 짜고 나왔네. 오늘 트비안느 서버 전면전 지금 할 것 같은데. 음, 이건 뭐 투패왕이고. 넌 아직 난 이별 중이네. 혼자 보라가 됐고.
몽키님 혼자는 좀 어렵죠. 게시타프님도 있긴 한데 수색대 노리고. 여기 지금 민종이 지금 지원을 좀 잘하고 있어요. 여기 힐이지 계속 수색대한테 같이 좀 어떻게 민종 점사하고 그 다음 수색대 노려보는 게 나을 텐데. 피노키오 전사님의 노래 노래 에이, 통했죠. 지금 지금 통했어. 피노키오 전사님도 한번 예리하게 공격 한번 적중시켰어요. 민종 노리고. 자, 민종을 쳐야지 쳐야지요. 응, 민종, 응, 그렇지. 민종까지만 좀 정리되면은 자, 정리하는 분위기인데, 박가리 있고 박가리 있고 박가리가 견제네. 견제 견제. 피노키오 전사님. 자, 여기 누가 자, 같이 좀 음, 자, 같이 좀 지원해서. 아, 어렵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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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나. 자, 민종 수색대는 좀 fake fake fake. 피노키오 전사님 단사랑. 에이, 희아님 노려. 희아님 노려. 희아님 단사랑. 점사 점사 점사하고 수색대 수색대. 티맨님 누워있고 부활이 안 되고 있죠 지금. 몽키님 몽키님. 자, 민종 노리고 노리고. 이게 통하나 통하나. 여기서 어떻게 한번. 음, 아, 민정이 지금 Blessing Resurrection 부활까지 지금 하고 있네. 추천받대 수색대 희아님 노리고 민정 독적님 계속 견제. 이쪽에 박가리 있고 피노키오 전사님 당했어 당했어. 박가리 디버프 지금 거는데 희아님 노리죠. 저 몽키님 누웠어. 파티가 지금 없나? 음. 박봉수 타겟 해제 수색대 지금 fake fake fake. 피노키오 전사님 있죠. 아래쪽. 자, 한번 응. 독지요. 에, 노려 노려. 피노키오 전사님 민정 노려.
저 힐러 공략을 좀 확실하게 좀 해야 될 텐데. 박가리, 박가리, 박가리. 글썽국이죠? 너네 지금 나니벨님 노리고요. 에, 피노키오 전사 이쪽 수색대가 노리고 있어. 에, 당했어, 당했어. 이쪽에, 에요, 피노키오 전사. 지금 페이크. 시안이 노리고. 좌측, 좌측에 두지? 음, 이쪽에. 의상. 글상 팔수. 아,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아. 쉽지 않아. 독지형. 빡봉수님, 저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민정 계속 견제하는데. 박가리. 수색대가 일단, 어, 화력 보여주네, 뭘. 몽키님 노리고 있어, 저기요. 아, 여기. 수색대가. Fake, fake, fake. 자, 몽키님 여기서. 자, 한번 어떻게, 일어나서! 아이, 다시. 공격을 받고 누웠네. 피노키오 전사. 지금 혼자예요, 혼자. 화력이 좀 없어요. 제주들 지금 많기 때문에, 에, 시아님도 없고, 주민중, 전사. 파티, 파티 저까지 들어와. 음, 채팅창 뭐 좀 잘 나와요? 뭐, 어떻게. 채팅 치시는 분들이 없으니 뭐 알 수가 있나. 진짜. 독지형, 민정놀이고. 에, 몽키님 채창판딱 한 번 노렸어. 제가 통했고요. 자, 그렇지.
쫓아가네, 쫓아가. 수색대가 쫓아가죠, 지금. 몽키님 노리고. 여기서 한번 정면 승부를. 몽키님도 페이크, 페이크. 아, 여기서 어떻게 한번 뒤를 좀 치고. 그렇지. 자, 지금은 통했죠? 지금은 통했어. 자, 몽키님. 지금 한 바퀴 삥 도는 재주를 부리면서 친 게 통했어요. 지금 공격은 독지형님이 누웠네요, 여기. 자, 빡봉수, 페이크, 페이크, 수색대도 페이크. 자, 여기서 빡봉수님이. 음, 제 나름대로 지금 교전들은 좀 치열하게 해주고 있는데, 음, 괜찮다? 오키다? 채팅창? 내가 쓱 볼까? 음, 뭐 검은색으로 좀 이렇게 나와가지고 좀 잘 안 보이고 그런 거 없고, 음, 그걸 내가 확인이 안 돼. 이게 지금, 이게 확인이 되면 좋은데. 수색대 티맨님 노렸고.